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인 동시에 올 들어 가장 추운 저녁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변함없이 수요 예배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참 하나님의 감동인데, 옆에 분 바라보면서 마음을 담아서 우리 교회 표처럼 당신은 올 한 해 내게 감동이 된 사람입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해볼까요? 자, 시작! 당신은 올 한 해 내게 감동이 된 사람입니다. 감동이 된 사람입니다. 제가 보니까 늘 이 인사를 할 때 부부끼리 앉으신 분들을 제가 주목하는데, 우리 이강호 장로님은 일어서서 두 분이 대표로 한번 직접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자꾸 뒤랑 옆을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시는데, 이 시간 다시 한번 인사할 때 이렇게 하겠습니다. 올 한 해 내게 참 감동이 되었는데 진짜로 진짜로 올해 가기 전에 제가 커피 한 잔 사겠습니다. 한번 인사해볼까요? 자, 시작! 올해 가기 전에 제가 진짜로 커피 한 잔 사겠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네, 우리 교회가 따뜻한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번에 우리는 다윗이 범한 실수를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 이 사람 진짜 나쁜 사람입니다. 제가 볼 때는 다른 때는 혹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봐줄 수 있지만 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이 사건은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아니, 아내가 없는 것도 아니고 이 말씀에 보면 다윗에게 여러 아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남의 아내가 탐이 나서 이 밧세바를 범하는 엄청난 일을 저지릅니다. 이것도 정말 큰 일인데 더 큰 일은 뭐냐? 이것을 덮기 위해서 그 아내의 남편이었던 참 괜찮은 우리아를 이 전쟁을 어, 빌미 삼아서 이 사람을 가장 싸움터 앞쪽에 가게 한 다음에 한순간에 이야기도 않고 군사가 빠져나오게 됩니다. 전쟁을 가장한 살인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용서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다윗의 이런 실수는 진짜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데, 다윗의 실수와 잘못이 작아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다시 용서하시고 기회를 주신 것은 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기 때문입니다. 나단 선지자가 바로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참 아프고 민망하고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말씀이었지만 그 말씀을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마음판에 새길 때에 엄청난 실수와 잘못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다시의 기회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실수하고 잘못하면 안 되지만 그 자리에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 기회가 주어지고 말씀이 들려지면 다시 소망이 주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 땅을 떠나 이 하나님의 나라 문 앞에 섰을 때의 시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천국에 안 가봤지만 이 예수님의 말씀을 보니까 이 천국은 이 잔치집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말씀에 보니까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문을 열어달라고 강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도 아니고 열어달라고 강청을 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주님께서 문을 여시고 잔치집에 들어오라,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많이 기다렸다고 이렇게 해야 옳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 사람에게 뭐라고 하느냐? 우리 십삼 장 이십오 절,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자, 시작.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아멘. 우리 주님께서 밖에서 열어달라고 강청하고 있는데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지 알지 못하노라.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알지 못한다. 우리 주님께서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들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들에게 한 절 아래에 보니까 밖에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여러분, 그런데 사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우리 주님께서 강하게 저들을 거절하고 있는데 누가 봐도 이 사람들은 주님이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 읽어봅시다. 우리 주님께서 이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읽어봅시다. 자, 시작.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아멘. 여러분, 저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얘기할 때에 저들이 뭐라고 변명하고 있느냐, 항변하고 있느냐? 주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던 사람들입니다.
단순히 밥 몇 끼 먹은 것이 아니라 원어를 보면 동거동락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주님이 가는 곳에 함께 갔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알지 못한다가 아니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절대로 알지 못한다. 진짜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리발을 내밀어도 유분수지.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저 사람들은 주님과 함께 먹고 마셨을 뿐만 아니라 길거리에서 주님의 말씀의 자리에 앉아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리발을 내밀어도 유분수지 도무지 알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을 강하게 거절하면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 사람들이 얼마나 주의 일에 열심히 있었는지, 이만 저만 열심히 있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본문에는 나와 있지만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이 마태복음에 보면 이 사람은 정말 천국 잔치, 그것도 상석에 앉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 공동체 가운데서 어떤 헌신을 했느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 동일한 사건을 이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자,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아멘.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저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 선지자적인 삶은 말씀으로 교훈하는 사역을 감당했다는 뜻입니다. 공동체 내에서 영향력 있는 선지자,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 정도 되면 상석에 앉혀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님 때문에 귀신 쫓아내는 것 참 불편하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때문에 귀신을 쫓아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님 때문에 이 권세와 능력 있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도무지 알지 못한다. 바깥 어두운데 이를 갈며 슬피 울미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선지자적인 삶을 살았고 동고동락했고 말씀에 목이 말라서 길거리에서조차 말씀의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주의 이름을 위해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러면 천국 잔치의 문을 활짝 열고 두 손을 벌려 환영해줘야 옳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저를 거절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생각에는 잔치 상석에 양손을 벌려서 축하하고 잘했다고 격려를 할 것 같은데 우리 주님은 왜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저들을 거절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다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거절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집중해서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아멘. 거기까지입니다. 찾으셨습니까? 주님께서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저들을 거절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우리 주님께서 저들을 거절하신 이유는 바로 노릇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릇, 노릇이란 마음이 없는데 흉내를 내는 것, 이것이 바로 노릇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속에 알맹이가 없는 것, 이것이 바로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로 살고 선지자로 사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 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권사님 노릇이 아니라 권사님으로 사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노릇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 주님은 무엇을 보고 너희는 선지자 노릇을 했다, 흉내를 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주님께서 노릇을 했다고 하는 이유가 그 위에 보면, 본문 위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자막은 없고 우리 성경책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아멘. 왜 우리 주님께서 이 노릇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느냐? 말씀해 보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것은 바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들의 보기에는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남들이 보지 않는 그 뒤돌아선 그곳에서는 좁은 문이 아닌 항상 넓은 문, 사람들이 그럴 것이라고 생각했던 정반대쪽 문을 열기 때문에 너희는 선지자 노릇을 한 것이다, 흉내를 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남들 앞에서 열려고 붙잡았던 그 좁은 문, 남들 앞에서 붙잡았던 말씀의 문을 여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남들이 기대할 때 붙잡았던 좁은 문을 여는 것이 아니라 남들 앞에서 붙잡았던 그 문을 놓고 남들이 보지 않을 때는, 결정적일 때에는 결국에는 넓은 문, 다른 문을 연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 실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봐도 마찬가지예요. 남들이 볼 때에는 선지자 같고 남들이 볼 때에는 이 권능 있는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남들이 볼 때 붙잡았던 그 문을 뒤로 돌아서서는 다른 문을 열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기드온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드온은 누가 봐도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누가 봐도 사사 중에 사사입니다. 얼마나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인지 이 사사기가 비교적 짧은 장인데 사사기 육 장부터 십 장까지 육, 칠, 팔, 구, 십 이 열 장을 할애해서 기드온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선지자 중에 선지자요 사사 중에 사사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앞쪽에 남들이 바라보는 육, 칠, 팔 장까지는 이 좁은 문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돌아가서는 인생의 후반부에서는 그 좁은 문이 아니라 뒤로 돌아서는 슬그머니 넓은 문, 결정적인 세상의 문을 열었다는 사실입니다. 기드온이 이방의 첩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사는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런데 남들이 볼 때에는 아주 경건한 사람처럼 보여지지만 결정적인 순간에서는 첩이 얼마나 많았던지 아들을 칠십 명을 낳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이 볼 때에는 좁은 문을 붙잡고 있어서 괜찮은 사람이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가 여는 것을 보면 항상 넓은 문, 세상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음란하게 이방 여인들과 우상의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이 밖에 사람들 앞에서 잡았던 그 문, 좁은 문, 홀로 있을 때도 그 문을 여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남들이 바라보고 남들 앞에서 붙잡았던 말씀의 문, 우리 하나님의 문, 좁은 문을 하나님이 보지 않는 그곳에서도 그 좁은 문을 선택하는 흉내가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노릇을 하는지 진짜 삶으로 살아내는지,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참 부담스럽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는 저도 제가 목사로 사는 건지 목사 노릇을 하는 건지 이 자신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노릇을 하면 마지막 순간에 결정이 납니다. 마지막 순간에 노릇을 하고 사람들 앞에서는 인정을 받지만 들어가게 해달라고 강청을 하고 문을 두드리는데 그때 도무지 내가 너를 알지 못하노라. 여러분, 그러면 끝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좁은 문 남들이 주목하지 않지만 우리가 마지막 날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에 우리 주님 문을 활짝 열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우리를 맞아주는 노릇이 아닌 흉내가 아닌 삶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내가 노릇을 하는지 지금 선지자로 삶을 살고 있는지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까요? 내 믿음의 삶의 현주소를 어떻게 진단할 수 있을까요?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이걸로 지금 내가 노릇을 하고 있는지 살고 있는지 이것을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아멘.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자, 시작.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아멘. 거기까지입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열매를 보면 지금 내가 선지자 노릇을 하는지 아니면 선지자로 살고 있는지 바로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열매가 뭐냐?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러는데, 여러분, 열매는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그 사람의 인격을 보면 그가 노릇을 하는지 선지자로 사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진짜 실력은 반드시 인격으로 그대로 묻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 사람의 인격을 보면 그대로 그 사람의 실력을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앞에서 제가 목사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격적인 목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열매로 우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인격적으로 아름답고 따뜻하게 묻어남으로 말미암아 노릇이 아니라 선지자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문을 열고 양손 벌려 그들을 맞아줘야 할 것 같습니다.
선지자로 살았고 그리고 주님과 동고동락했고 귀신을 내어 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지자 노릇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흉내는 진짜와 다릅니다. 신앙생활은 흉내가 아니라 진짜로 그 사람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인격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사람으로 그렇게 삶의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 이것이 진짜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진짜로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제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간절한 예배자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 속에서 선지자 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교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도로 사는 진짜로 우리를 이 시간 새롭게 빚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를 위한 이곳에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 다시 한번 할까요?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한 주내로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